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욥기 19장 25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9장 25절부터 26절까지 말씀. 자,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처럼 반드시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그 소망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기억하고 우리 자신들과 성도들 서로 서로를 격려하는 주일이 바로 부활 주일입니다. 물론 그 날짜는 정확하지 않지만 그런 의미로 기독교에서 이 날짜를 부활 주일로 정한 거예요. 자, 오늘은 부활의 말씀에 대해서 증거할 것인데 구약성경의 욥기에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욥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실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살던 시절 우스라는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사탄이 하나님을 찾아와서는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이유는 그에게 넉넉한 물질과 행복한 가정, 그리고 명성, 그리고 그에게 건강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져가 버리시면 그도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자, 그래, 너의 생각대로 한번 해봐라 라고 사탄의 욥에 대한 시험을 허락하시죠. 자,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서 잘 살고 있던 욥이 하루아침에 재앙을 당해 자녀들이 다 죽고 재산을 잃고 자신의 몸마저 악성 종기가 몸에 나서 깨진 그릇 조각을 가지고 자신의 가려운 몸을 긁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가 어떻게 되죠? 이전보다 2배 갑절을 소유하게 되는 축복을 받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욥의 삶처럼 우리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믿음을 잘 지키면 이전보다 더 큰 물질의 축복과 건강의 축복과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교훈을 욥으로부터 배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도 욥처럼 그렇게 되자. 자, 그래서 욥하면 2배의 축복, 갑절의 축복이 가장 먼저 떠오른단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물어볼게요. 만약에 어떤 돈 많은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자녀들 중에 가장 말 안 듣고 속 썩이는 자녀 한 명을 내가 데려가고 당신에게 잘생기고 건강한 두 명의 자녀와 더불어서 돈을 $10,000, 수만 달러를 더 주고 바꾸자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 자녀 바꾸시겠어요? 속 썩이는 그 자녀, 그 자녀를 내주고 기뻐하며 잘생기고 괜찮은 두 명의 자녀를 받겠냔 말입니다. 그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며 바꿀 부모가 있겠냔 말이에요. 성경이 욥의 삶을 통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은 그가 나중에 갑절로 받게 된 물질적인 것들이나 새롭게 채워진 아들, 딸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속한 것들로 채워진 것들이 아닙니다. 사탄이 스스로 사탄 자신이 짐작한 대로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 이유는 넉넉한 재산이나 행복한 가정이나 건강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사실을 주제로 증거하고 있는 것이 욥기서인 거예요. 성경은 이런 물질적인 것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이 아닌 욥은 그 안에 그 자신이 가진 분명한 신앙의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욥의 신앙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두 가지로 분명하게 나타나요. 저는 욥기에서 이 구절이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 구절이. 자, 욥기 19장 25절 새 번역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아보시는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아멘. 보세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요셉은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다. 그리고 그가 이 땅에 반드시 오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이 그의 신앙의 중요한 내용이었단 말입니다. 이 세상에 잘 되고 내가 좋은 것 누리고 하는 것이 아닌, 여기서 구속자, 대속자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합니다. 룻기에 보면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린 나오미 가정을 일으켜 세워주는 한 가정이 나오죠. 다윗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의 이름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보아스. 자, 그가 다 죽은 나오미의 집안을 자신이 모든 대가를 치르고 완전히 회복을 시켜준단 말입니다. 욥이 말한 그 대속자라는 말은 죽어야 하는 자신을 대신해서 그분이 대가를 치르고 자신을 다시 살리시는 분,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마침내 이 땅, 이 역사 안으로 들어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임마누엘을 분명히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신앙의 사람들은 바로 이 사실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이 메시아가 장차 와서 우리를 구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음의 내용으로 담고 있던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거예요. 구약 시대에도. 그래서 나를 돌아보시는 그가 땅 위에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 말 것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욥은 여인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그 하나님이 이 역사 안으로 들어오셔서 십자가에 서셔서 구속을 이루어내실 것을 분명히 믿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욥이 가졌던 신앙의 내용은 본문 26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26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멘. 보세요. 내 가죽, 다시 말하면 내가 육체의 옷을 벗게 된 이후에도 나는 부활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을 보게 될 것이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욥은 자신이 죽음을 당한 이후에 분명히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단 말입니다. 자, 욥이 그 모든 고난을 정말 잘 견디고 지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것을 견뎌낸 이후에 그가 받게 될 이 땅에서의 어떤 보상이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어떤 갑절로 주시겠지, 이런 그런 것이 아니라 그가 이 땅의 삶을 지나서 나그네 같은 삶을 지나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이 부활 신앙 때문이었던 거예요. 이것이 그가 부에 처하든 가장 낮은 자리에 처하든 그 모든 상황을 이기고 견디고 겸손하게 지나갈 수 있었던 길이었단 말입니다. 이 부활에 대한 확신으로 인해 욥은 자신이 사랑하던 가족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악성 종기가 나서 깨진 그릇으로 몸을 긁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시기를 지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을 신앙의 내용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이것을 소망하면서 이것 붙잡고 이 현재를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다 이 부활의 신앙을 붙잡고 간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거 붙잡고 간 사람들은 염소로 드러나는 거예요, 위에서. 신앙을 지키는 일에 목숨이 담보되던 시기를 걸어갔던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시기를 걸어갔던 신앙의 선배들은 그들이 이 땅에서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에도 부활의 소망을 놓지 않았어요. 편안한 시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편안한 시기에는 세상의 즐거움과 육신의 정욕과 욕망들과 싸우면서 자신의 육신을 즐겁게 하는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 자신을 하늘이 아닌 이 땅에 집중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경계하면서 부활을 소망하는 그 소망을 잃지 않고 그것을 소중히 붙잡고 자기에게 주어진 시기를 믿음으로 지나갔던 겁니다. 지금 이 묵시의 영역에서 그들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묵시의 영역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묵시의 영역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이 십자가에만 길로만 달려서 집으로 잘 돌아오시게 라고 하시면서 우리들을 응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 이외에 우리들의 육신의 잘됨을 부추기는 다른 신앙의 내용들, 다른 것을 신앙의 내용으로 집어넣는 모든 것들은 다 가짜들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의 성공을 말하고 인간의 가능성이 있다는 어떤 인본주의, 긍정적인 사고와 인간이 그래서 그걸 잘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물질과 이 땅에서의 성공을 신앙의 이유로 삼으며 그것을 가르치는 모든 것들이 다 염소들이고 가짜들인 겁니다. 우리 인간은 반드시, 모든 인간은 반드시 부활합니다. 악인들은 심판을 위한 부활을 하게 될 것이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을 위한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을 신앙의 내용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세상은 절대로 정착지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정착해야 할 곳은 우리의 본향, 우리의 집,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곳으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20절서부터 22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아담을 통해서 무엇이 이 땅에 오죠? 사망입니다. 첫째 사망이에요. 첫째 사망. 아담 이후 모든 사람들은 사망으로 가요. 사람들은 지금 세상이 부러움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게 하는 그 세상의 옷을 입은 자기 자신, 세상의 지위와 명성 그런 것으로 옷 입고 있어서 세상이 자신을 불러주는 그 지위, 명성, 그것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자신을 부럽게 바라봐주는 그것이 그게 자신의 모습이라고 생각해. 우리 인간은 사망의 선고를 받고 수의 바로 죽음의 옷을 입고 사망으로 가고 있는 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단순한 육체의 몸이 아닌 영원한 영혼의 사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소망의 빛이 이 역사 안으로 들어왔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이 역사 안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와 사망의 옷을 자기 자신이 두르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옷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벗으시고 우리들이 입은 수의를 예수께서 입으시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인간들에게 내려진 죽음과 저주, 그것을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분이 깨어 풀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었던 우리들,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던 우리들, 예수께서 자신의 몸을 찢어 그 휘장을 찢어내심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께서 비추어 주시는 빛에 의해서 세상 것만 바라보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소경되었던 눈이 뜨여진 사람들은 지금까지는 알지 못했던 영광과 영원한 구원이 있음을 보게 되고 그것을 소망 삼아서 부활을 소망하며 이전에 이 땅에 속하던 것들, 그런 소망, 세상에 속한 것들을 버리고 부활을 바라보며 신앙 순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부활을 성경은 첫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born again, regeneration인 거예요. 거듭남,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부활인 것입니다. 성도는 두 번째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데 첫 번째 부활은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듭남을 말하는 것이고, 그렇게 거듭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육신의 죽음의 문을 넘어 부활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 그분과 또 믿음으로 이 역사를 갔던 성도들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을 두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너는 이쪽으로 서거라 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두 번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부활은 회개를 통해서 와요. 어떤 눈에 보이는 표적을 이렇게 보여달라고 할 수 없지만 성경에 의하면 첫 번째 부활은 회개에 의해서 옵니다. 예수님의 영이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인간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게 하셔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걸 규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죄인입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고백과 회개를 쏟아놓게 하십니다. 이 회개를 통해서만 성도는 첫 번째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는 이 첫 번째 부활, 거듭남을 통해 지나 성소를 지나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데, 거듭남을 통해 묵시를 이해하게 되고 이후부터 그들의 삶의 방식이 세상의 기준에 의한 삶이 아닌, 자신을 채우는 삶이 아닌 믿음으로 사는 삶, 예수만을 붙잡는 삶, 자신을 그래서 비워가는 삶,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삶, 그분을 내 영화로움을 세상에 반사해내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첫 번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 안에 쌓여있던 그동안 세상이 규명해준 자기 자신, 세상의 옷들, 그것들을 성령이 예수의 세마포가 찢어지듯이 성령께서 그것을 걷어내셔요. 이 성도들이 이 땅에서 자신의 옛사람 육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환난을 통과하면서 두 번째 부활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길에 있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날마다 잘 점검하십시오. 우리는 세상과 멍에를 맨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할 이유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거듭나 첫 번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들에게 나를 채우기에 급급하고 나의 유익에 민감하고 이 세상에 잘 정착하려는 삶의 모습이 점점 죽어져 가야 돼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도는 그것을 두려워한다니까요. 주님, 이게 내 안에 있네요. 주님, 이걸 좀 만져주십시오. 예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한단 말이에요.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이 전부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즐겨야 되는 거예요. 건강을 챙겨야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의 환경이 변하면 건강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두렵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이 요동하든지 욥처럼 나의 몸에 악창이 나고 그런 상태가 되어 내 건강이 무너지든지 나의 약함을 눈으로 보면서도 그의 믿음의 눈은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에 고정되어서 욥처럼 내가 반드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이렇게 부활을 소망하며 하루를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이 세상은 바람같이 지나가는 곳일 뿐이에요. 그래서 인생이 풀의 꽃과 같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함을 매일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를 잘 견뎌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하루하루 도달하여서 결국 불에 다 타버린 옷을 입은 사람처럼 그런 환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누굽니까? 마치 불 속에서 꺼내어져서 온 사람들 같네요. 우리가 그렇게 이 환난을 욕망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과 싸우며 하나님 앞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 우리는 부활하여서 지금과는 전혀 다른 가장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서의 삶이 진짜 삶일 거예요. 우리는 서로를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로를 대하고 있었는지 여러분. 영원한 구원과 부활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루하루를 견디고 이겨내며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세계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보지 못하던 우리들에게 예수께서 자신의 몸을 찢어 휘장을 찢어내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열려 있다라고 하는 우리의 눈을 열어 그 부활을 소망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견디고 이겨내고 지금 하늘의 영역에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듯이 우리도 오늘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부활의 신앙을 붙잡고 견뎌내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신앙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에 대한 소망만이 담겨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 하나님 세상에 우리가 관심 가지고 있는 또 우리를 바쁘게 하는 많은 일들 때문에 예수의 부활과 우리도 부활할 거라는 사실에 대한 소망, 이것이 얼마나 good news이고 기쁜 소식인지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이 채워지기를 바라며 그것으로 옷 입은 나 자신을 뿌듯하게 여기며 또 그렇게 옷 입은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며 내가 그렇게 입지 못하는 나를 두려워하고 절망하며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세상의 옷이 아닌 예수의 옷으로 우리를 옷 입혀 주십시오. 오늘 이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모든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반드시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를 이기고 견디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많이 피곤하고 또 많이 힘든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안에 계셔서 위로해 주십시오. 주님, 위로해 주십시오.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분명한 신앙의 순례의 길임을 날마다 이들에게 말해 주십시오. 주님, 세상에 대해 소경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밝히 눈이 열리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병석에 있는 미연자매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오 하나님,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더 건강하게 분명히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십시오. 이 일의 마지막은 하나님은 선하십니다라는 고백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 모든 가족들과 미연자매, 병욱 형제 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도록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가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